어, 뭐야? 뭐야? 언제 나왔어? 나 깜짝 놀랐네.
왜 놀래?
<laughs> 깜짝아, 씨.
뭐 했지, 니?
아니, 안 한 게 아니라 제가 내일 생일이거든요, 여러분.
왜?
그래서 친구가 <laughs> 커플 잠옷을 보냈거든요.
아싸.
근데 이런 걸 <laughs>
왜 귀여운데? 니 얘 좋아하잖아. 무직 타이거 아니야?
내가 걔를 좋아했나? 입어봐봐, 너.
우리 같이 입어보자.
알았어, 알았어. 너 입어봐.
지금 너 입고 나와, 그러면.
<laughs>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똥 하는 거다.
해봐.
하나 둘 셋.
약간 이제 막 사귀기 시작한 커플.
신혼부부 같은데? 같이 입어.
너는 이렇게 자주 입어. 너 잘 어울려.
같이, 아니 같이 입자.
알았어, 알았어. 언젠간.
같이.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아, 뭐야?
같이 같이.
<laughs> 쟤는 달력 넘긴다.
야, 저기 가야 되는데.
21일입니다, 오늘. 야, 오늘 중복이다.
아, 맞아. 그렇대.
야, 치킨 먹어야겠네.
아니, 치킨.
저희가 닭 먹어야 된다, 닭. 야, 재현아.
야, 이걸
지금 닭 순살이 11,000원이고 있다, 얘가? 이게 7,000원이거든?
살래?
<laughs>
이게 12,000원짜리 닭, 이게 8,000원짜리 치킨.
네 조각 먹은 치킨.
네 조각 먹었는데, 근데 이게 맞나 지금? 어떻게 얘가 더 쌀 수 있지?
그니까.
조리가 된 건데 지금? 당당 치킨 짱이다.
일단 기름 넣는다.
기름 투하!
자, 우리는 180도에서 튀길 거거든?
집에 없는 게 없다, 없는 게 없어.
원래 요리는 장비빨이야.
가자!
지금 기름 온도 딱 170도거든?
손가락 안 낙혀 조심해라.
한번 옛날에 넣었었어. 비닐장갑이 바로 녹더.
맛있겠는데?
야, 튀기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들고 와. 다 튀겨줄 테니까.
그래서 지금 찾고 있거든? 짠! 지금 튀길 거 없나 찾다가 스위트콘 콘프라이를 해볼 거예요. 야, 이렇게까지 하는데 복이 들어오겠지?
이건 복 들어와야 돼.
와, 이거 복 안 들어오면 삐질 거야.
<laughs> 쟤는 양이 너무 많은데? 언제 다 먹어?
어떡해?
열심히 먹어봐야지. 복 들어와야 되니까. 이건 우리 거, 이건 애들 거. 애들 건 에어프라이기에 만들었어요.
귀여워.
아무것도 간 안 하고.
귀여워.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껌, 껌, 껌 타임, 껌 타임. 아빠가 중복이라고 너네 거까지 만들었다. 뜨거우면 나중에 주고. 간식 찢어서 줘.
한번 먹어봐. 무슨 맛인지.
어이, 잘 먹어요.
어때?
<laughs> 귀여워.
치킨.
우와, 이드시.
오, 방금 이듯이.
와. 야, 치킨 성공적인데?
와우.
이게 치킨이랑 재은이가 만들어달라는 콘프라이.
와우.
콘프라이에다가 연유를 뿌려 먹어야 되거든요.
콘프라이는 이제 또 연유의 맛이거든.
스위트콘을 튀김 반죽에 묻혀가지고 튀긴 거예요.
역시 먹을 줄 아는구만.
이렇게. 와, 이게 콘프라이. 닭다리살 순살이라 가지고 그냥 개부드러워.
개 맛있어?
개 바삭바삭하고.
또 만들어 먹을 의향이 있나?
아? 저기 가서 설거지 구경해볼래?
와, 콘프라이가 메인이다.
진짜 부드럽다. 좀 튀네.
그래도 치킨은 시켜 먹어야 된다. 재현, 우리 한번 치워보자 이제. 나 방금 여기 기름 쏟아가지고 주방세제 엄청 뿌려가지고 닦았거든?
재밌었겠다.
여러분은 튀겨 먹지 마세요. 시켜 먹으세요.
7월 22일 12시 생일 축하합니다. 뚱뚱. 생일 축하합니다. 뚱뚱. 사랑하는 강산이 뚱뚱. 생일 축하합니다. 뚱뚱. 와!
내일 뭐해? 나는 내일 하루 종일 집에 있고 싶어. 내 생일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 돼.
생일 축하합니다. 뚱뚱. 생일 축하합니다. 뚱뚱. 사랑하는 강산이 생일 축하합니다. 뚱뚱뚱.
어, 깜짝아, 씨.
나 넘어질 뻔했어. 귀여워. 크레이프도 여기가 유명한 것 같길래 크레이프도 같이 포장했어요. 너무 귀여운데? 무슨 선물 박스 같다. 강산, 미역 두 주먹 넣었거든? 이제 뭐 하냐고?
뭐 하는데? 어.
미역을 왜 넣었겠어 내가?
아, 미역국?
미역을 두 주먹 넣었는데.
아니, 그 왜 생일 당사자한테 묻냐고.
아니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럼 내가 뭐 두식이한테 물어볼까?
아니, 뭐 그럴 수 있는데.
짜잔! 강산이가 사온 고기. 과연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가 똥손에도 효과가 있는지 제가 실험을 해볼 겁니다. 고기 넣고 미역을 넣어. 볶다가 간장을 넣으면 더 맛있대요. 꿀팁 알아냈어. 백종원 선생님이 알려준 요령.
요만큼 차이로 액젓을 나중에 넣는 게 나아요. 진짜 요만큼 차이로. 건더기 먹어볼까요?
이 뜨거운 걸 어떻게 간 보지? 이 맛도 안 느껴질 것 같은데 뜨거워서. 2년 전 그 맛이 나는데?
와, 할머니 집 냄새 난다.
강산이 미역국 완성! 별거 없네. 짜잔! 다 준비했지요, 제가? 야, 다 준비될 때까지 보지 마, 여기. 으! 이거 너무 할 게 많은데, 강산?
그래서?
그렇다고, 그냥.
어.
와우. 와우. 오. 짠!
다 됐어?
완성. 근데 좀 이따 나와. 여기 별도 있지롱.
왜?
땀이 많이 나네.
어우, 추워라.
춥다고?
어우, 추워라.
나와.
간다, 본다. 아, 두식이가 앉아있는데?
뭐야?
와, <laughs> 저긴 어떻게 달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근데 잠만. 이거 전에 잠만. 저거에 대한 소감은 그게 다야.
이뻐, 이뻐. 아, 진짜 이뻐. 진짜 이뻐. 고마워, 고마워. 땀 흘린 게 보여. <laughs> 진짜 이뻐.
그래.
딱 내 스타일이야. 뭔 느낌인지 알지?
맞지?
검흰, 검인.
검정색.
어.
그래서 내가 그걸로 했어.
무채색.
완전 센스 지려?
어, 쩔어, 쩔어. 어, 완전 쩔어. 잘했어. <laughs> 케이크 까본다. 와, 근데 이게 나 좀 사고 칠 것 같은데?
기대해, 기대해, 기대해.
오, 씨. 우와.
따라라란따.
우와.
완전 귀엽지?
어, 이거 어디서 했어?
<laughs>
난 너가 만든다길래 걱정하고 있었는데.
내가 만들어 놓은 줄 알았어?
어, 큰일 나는 줄 알았지.
근데 왜 큰일이야? 너무 완전 귀엽지?
야, 진짜 귀엽다, 얘. 꼬리도 이렇게 달려있어.
이거 선글라스 낀 미야. 대박이지?
<laughs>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야?
귀엽지?
어, 귀여워.
선글라스 낀 미야.
진짜 귀엽다.
맞지?
어.
귀여워!
이렇게 찍어야 돼, 줘봐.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나와. 귀엽지?
얘가 주인공 같은데?
어, 얘가 주인공이야. 얘 진짜 귀엽다. 야, 이것 좀. 야, 이게.
왜?
쟤 근데 나가 <laughs> 나는 어린애가 아닌데 왜 자꾸 이런 걸 사다 주는지 모르겠어, 너가.
왜? 네가 좋아하는 것만 쏙쏙 사옮겨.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걸 사주는 건 알겠는데, 이거는. 아니, 이것도, <laughs> 이거를 내가 뭐 운동한테.
아니 이거 네가 차에서 물 맨날 들고 다니잖아.
아, 차에 들고 다녀야겠다.
그래서 차에서 마시라고. 센스 쩔지? 괜찮지?
어, 너무 좋은데?
<laughs> 맞지?
내 정신 연령에 맞는 선물을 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내가 봐도 엄청난 센스였어.
<clears throat>
어때? 좀 생일 같아?
아, 완전 생일 같은데? 조금이 아니라? 완전 생일상 받은 기분이야.
얘들아 노래 불러라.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짠, 짠,
생일 축하합니다.
짠, 짠,
사랑하는 강산이 생일 축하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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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간다.
강산이 잘 가. 다 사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아니 근데 이렇게 잔인하게 잘라야 돼? 어떡해.
개 맛있겠다, 미친.
우리의 밥. 내가 끓인 미역국, 내가 끓인 오이무침. 아니 <laughs> 내가 만든 오이무침.
내가 끓인? <laughs> 먹어본다, 미역국.
야, 아까 저기서 먹은 거랑 맛이 다른데?
맛있어? 맛있네.
역대급 맛있지?
어.
이게 연이 갈수록
내가 4년 동안 만나면서 네가 끓인 4년 미역국 중에 제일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는데? 아니, 내가 끓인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 정도라고?
어.
<laughs> 어, 깼다. 일어나. 왜 깨워?
아니, 나 진짜 작게 불렀어.
소리야, 왜 자? 오늘 피곤한가 보네. 귀여워. <laughs> 일은 엄마가 다 했는데 잠은 네가 자고 있네. <laughs>
어이없네.
야, 니 지금 이만한 포크로 뭘 먹겠다고? 지금 이 포크를.
이렇게 먹으면 되지. 배도 부른데 뭐.
알겠다.
크림치즈일걸?
그러네. 맛있다. 이거 주문 제작이야?
응.
진짜 개맛있는데?
오늘 다 마음에 들어?
어. 나 이거 인스타 스토리 올려야 되거든?
<laughs> 자랑해라, 자랑해라.
핸드폰 좀 가져갈게. 자랑? 이제 자랑 시간이거든? 고마워. <laughs> 귀여워.
야, 잘 메고 다니네.
이거 크로스백이 아니라 너무 가슴에 위치해 있다니까 이게?
딱이다, 니한테. <laughs>
너무 위치가 애매해.
딱 그쪽이가.
난 이쯤 있어야 되잖아 지금.
애기 거야, 애기 거. 어쩔 수 없어. 잘 챙겨 다니네.
<laughs>
멀리서 다녀야겠다.
쟤, 왜 네가 줘놓고 나한테 그래?
우와, 나 줘.
가자.
나 2만 원만.
<laughs> 뭐라고?
2만 원만.
왜 이렇게 불쌍하게 얘기해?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사줄게.
그럼 10만 원씩 고른다.
말을 왜 그렇게 해, 근데 또? <laughs>
아, 그래?
걔도 궁금했다.
해리포터.
그죠?
해리포터. 이게 핫했잖아, 한창 나오고.
한창 사람들이 막 진짜 막
그래, 그럼 해봐야지, 또.
짜라라라 짠. 네가 좋아하는 거 왔어. 친구가 보내줬어. 아이스크림 케이크. 신나? <laughs> 생일은 닌 거 같은데 지금 제가 신세계 상품권 받고 아까 마트도 갔다 왔거든요. 게임 사러. 게임 사러 갔다가 내 거 신세계 상품권 쓰면서 자기 먹고 싶은 과일 다 골라담고. 어?
아니, 돈이 남았으니까 쓴 거지.
오늘 내 생일이 아니라 네 생일인데?
돈이 남았으니까 쓴.
내가 받은 선물을 지금 다 그냥.
야, 내가 이거 미역국이랑 딱 뻘뻘 미역국 끓이고 이거 부르고.
<laughs>
어, 귀여워.
우와, 오랜만에 본다 아이스크림 케이크.
헉, 귀여워.
근데 난 네 케이크가 더 좋았어. 네 케이크가 훨씬 귀여워. <laughs>
아, 근데, 아, 강산아, 이거.
왜?
네가 먹어.
아, 먹어, 먹어.
아, 첫 입은 네가 먹어야지.
아니야, 나 지금 배불러서 그래.
아이, 그래.
먹어, 먹어, 먹어. 아, 괜찮다니까. 내 친구들 그런 거 신경 안 써.
좀. 아니, 먹어. 네 생일인데, 근데 좀 그렇지.
그럼 내가 떠서 너 뭐 먹고 싶다고?
아니, 네 먹으라고.
그러니까 너 뭐 먹고 이거 먹고 싶다 했나?
아니, 이거 고름.
자, 아. <laughs> 귀여워. 자, 많이 먹어. 왜? 아, 너 먹어도 돼. 괜찮아. 아, <laughs> 이제 너 메이플 할 준비해야 돼. 아직 내 생일 안 끝났잖아. 그치?
즐겨, 즐겨. 하고 싶은 거 다 해.
같이 메이플 해야 돼, 이제. 네가 지금 아구몬 박스에서 과자 꺼낸다. 오, 좋은데, 이거?
이거 먹어야겠다.
근데 있잖아, 30분 뒤면 네 생일 끝나거든?
짤? 메이플 들어오세요 30분 동안 하게.
아, 다 내가 먹을 거야.
그러니까 메이플 들어오라고 지금.
네 생일이니까 해주는 거다, 메이플.
<laughs> 네가 같이 하자 했다 얘가 내랑.
메이플.
생일이니까 해줄게 이러면서.
네 생일이니까 해주는 거다.
사실 지가 하고 싶었으면서.
아닌데.
<laughs> 쟤는 지금 메이플 캐릭터 이름 정하고 있는데 다시 키운다고.
Z Z.
아니 왜 자꾸 ZZ를 고집하는 거야? 나 딩토 때 이거.
이게 간지라니까?
니 ZZ 나오면 나 니 캐릭이랑 결혼 못함. 메이플에서 결혼하기로 했거든요 저희. 아, 나 니랑 결혼 못함. 절대 못함.